현지에서는 돈이 얼음처럼 빠르게 녹고 있다.
예.
식료품 가격이 40% 넘게 오르고 청년 실업과 빈부 격차까지 커지면서 정말 경제난에 시달리고 있는데,
1979년 이슬람 혁명 이후 이란 경제가 거의 최악이다. 테헤란 수도 하루에 두세 번 정전 있습니다. 가스와 원유가 그렇게 많은 나라에서 환율을 화폐 개혁을 해야 될 정도입니다. 이란의 국민들의 불만은 최고치에 올라 있고 지금 지옥문이 열린 거죠. 이란 수뇌부도 사실 그래서 협상에 지금 올인하고 있는데,
그리고 또 문제 하나가 뭐냐면은 이란 내부적인 문제인데 이란 경제가 지금 말이 아니라고 합니다.
네,
식료품 가격이 40% 넘게 오르고 청년 실업과 빈부 격차까지 커지면서 정말 경제난에 시달리고 있는데 현지에서는 돈이 얼음처럼 빠르게 녹고 있다.
예,
아무래도 이 인플레이션을 뜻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경제 위기가 정치적 불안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데 현재 이란 내부 상황은 어떨까요?
네, 최악입니다.
최악이다.
네. 이란 1979년 이슬람 혁명 이후 이란 경제가 거의 최악이다. 어떤 전문가들은 내일 혁명이 엄청난 혁명이 나도 국민들의 반정부 시위가 엄청나게 커져도 그런 일이 일어나도 전혀 놀랍지 않다. 다만 그렇게 하지 않을 뿐인데 테헤란 수도 하루에 두세 번 정전이 있습니다.
아, 그게 일상인가요?
예, 상상이 되십니까? 가스와 원유가 그렇게 많은 나라에서 어떻게 수도에서 정전, 이거는 가자지구가 아니고 테헤란에서 그런 일이 있다는 거죠.
어.
자, 그러니까 이게 상황이, 이란의 경제 상황이 또 이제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죠. 협상 테이블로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아, 어.
경제 상황이 너무 어렵고 환율 자체도 지금 1달러에 100만 리알일 거예요. 100만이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환율을 화폐 개혁을 해야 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100불 바꾸면 돈이 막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음.
가방을 들고 다녀야 될 정도입니다.
어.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란의 국민들의 불만은 지금 최고치에 올라 있고, 제발 좀 협상이 잘 돼서 경제 제재 해제돼서 이란 경제가 정상적으로 좀 돌아갔으면 좋겠다.
음.
이런 염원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이란 수뇌부도 사실 지금 그래서 여러 가지 요인 중에 이유들이 있겠지만 경제 제재 해제가 지금 가장 큰 문제다.
음.
그래서 협상에 지금 올인하고 있는데 이제 과연 잘 돼야 될 텐데요. 잘 되면 우리한테도 좋습니다.
아, 한국한테도 좋다.
네, 한국한테 엄청 좋습니다.
네네. 이란 쪽이랑 우리가 많이 교역을 하고 있나요, 그럼 원래?
지금은 못하고 있죠.
네.
아직 제재가 발효돼 있기 때문에. 다만 이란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합니다.
어.
삼성 핸드폰 좋아하고요.
음.
그 다음에 LG 가전제품 좋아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 드라마도 좋아합니다.
<laughs>
주몽이 이란에서 최고 인기예요.
아, 그 중동 입장에서도 또 감성이 통하나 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전통, 예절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어.
그게 이제 이란 사람들이 뭐 돈은 없지만 되게 자부심이 있잖아요.
음.
페르시아인에 대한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아랍 사람들을 상대적으로 되게 무시하거든요.
아. 음.
그리고 이란은 아랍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은 아, 우리는 페르시아 제국의 영광을 후손들이다. 그렇게 보고 있어서 그런 것들이 이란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해서 좋아하기 때문에 이란 시장이 열리면 우리에게 좋은 아주 큰 돌파구가 될 수 있습니다.
거의 뭐 이란이 북한 꼴 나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것 같은데 경제만 놓고 본다고 하면은 내부 불만이 커져서 뭐 쿠데타라든지 약간 그럴 가능성 좀 없을까요?
네. 뭐 매번 그런 소요가 있었죠.
음.
소요가 있었는데 뭐 몇 년 전에도 히잡 사건 때문에 소요가 있지 않았습니까? 반정부 시위 있었죠.
아, 네네. 네.
근데 아시다시피 이란은 또 그런 것들을 온건진압하지 않습니다. 강경진압을 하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뭐 반정부 시위를 이끌 수 있는 지도자가 나타나거나 현 정부가 엄청난 실기를 해서 도저히 반정부 시위에 나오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서야 아주 전 국민이 동참하는 대규모 시위를 만들기에는 좀 어렵다.
음. 음.
그리고 이란은 또 유사시 이 민병대들이 있습니다. 민간에 있지만 전쟁 시에 군복을 입고 나오는 일종의 감시 체제가 있어요. 바시지라는 민병대가 있어서 이 사람들이 주위에 어떤 반정부 시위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자발적으로 나서서 그 사람들을 제재합니다. 자, 그런 것들 일종의 민방위 예비군들이죠.
음.
근데 그냥 평상시에는 자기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 엄청난 시위가 났다, 소요가 났다.
네.
그럼 그 사람들 소집이 돼요.
어. 어.
그러면서 이제 시위 통제를 하는 거죠. 자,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이란 내에서 아주 급진적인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서 정부가 무너질 가능성, 뭐 현재로서는 없습니다만 아시다시피 이란은 1979년 또 엄청난 혁명을 성공시킨 국민들이기 때문에 잠재력은 여전히 가지고 있다.
음. 음. 아.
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죠.
사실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이란 정부 같은 경우에도 자발적으로 뭐 어떻게 본다면 핵 협상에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요번엔 하마스 얘기 좀 해보겠는데 이스라엘과 하마스는 연초에 잠시 교전을 중단하고 이 휴전 협상 뭐 잘 타결되는 듯 했으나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 교착 상태에 빠지면서 전쟁이 재개가 됐습니다.
네.
이 휴전이 깨진 주요 원인은 무엇일까요?
일단 양측의 목표가 너무 이견차가 커요.
아.
그러다 보니까 양측이 이제 접점을 찾지 못하는 것이고, 예컨대 이제 하마스는 살아남기를 원해요.
살아남는다라고 한다면은 자기네 세력이 인제 견고하게 유지되길 원한다.
예.
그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음.
거기에다가 이제 가자지구에서 이 전쟁이 끝나면 가자지구를 다시 한번 본인들이 통치하거나 차지할 수 있기를 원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네타냐후와의 협상에서 인질이 아직 59명이 잡혀 있는데 한 번에 다 풀어줄 수 있다.
어.
단 조건은 이스라엘 군이 완전 철수하는 거다.
음. 가자 지구에서.
네.
아.
근데 그걸 원하고 있어요.
음.
근데 이스라엘 측은, 그리고 미국 측도 마찬가지고요. 다시는 no more 하마스예요.
아, 하마스를 완전히 그냥 없애버리겠다.
예. No more 하마스.
근데
더 이상의 하마스는 없다.
그건 협상이 아니라 그냥 <laughs> 없애버리겠다는 거네요.
예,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접점이 맞을 수가 없죠.
네. 아, 그거 안 맞겠네요. <laughs> 앞으로.
예. 인지상정으로 보면 인질이 59명이 잡혀있고 그중에 20명 정도만 지금 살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
당연히 네타냐후 총리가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일단 인질부터 구해와야죠. 그러니까 전쟁을 중단하더라도.
음.
그런데 지금 네타냐후 총리는 전혀 그럴 의사가 없어요.
어.
예. 그럴 의사가 없고, 하마스는 본인이 살아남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인질을 계속 풀어주면 자기들의 생명을 담보해 줄 수 있는 마지막 카드인데 인질만 계속 다 석방해주면, 그리고 본인은 이제 더 이상 가자지구에서 아무런 통치 능력이 없고 그다음에 군사조직은 거의 다 망가졌는데 이제 여기서 지리멸렬하게 되는 것인가.
음. 음. 아.
이거는 이제 하마스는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협상이 잘 안 되고 있긴 한데, 이스라엘이 지금 계속 전쟁을 또 시작했어요. 가자지구에 다시 전쟁을 계속 하고 있고 지금 마지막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협상 내용은 뭐 10명에서 12명 정도 풀어내고 한 40일, 50일 정도 휴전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쪽에서는 지금 거의 경고를 하고 마지막 최후 통첩입니다. 만약에 이번 협상에 이게 안 된다 이러면 우리는 가자 지구에 대한 대대적인 다시 군사 공격을 재개할 것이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중요한 학술 관련돼서 회의를 갔었는데 이스라엘 사람을 만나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어.
단도직입적으로다가 도대체 전쟁 언제 끝나냐. 그랬더니 현재로서는 끝날 것 같지 않다.
아.
다른 대안이 없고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미국과 네타냐후는 더 이상의 하마스가 가자지구에 있는 것 자체를 아예 인정하지 않겠다.
음.
그런 상황이라서 쉽게 끝날 것 같지 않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뭐 러우 전쟁 자기가 이제 빨리 끝나겠다, 뭐 중동 쪽도 해결하겠다라고 했지만은 하마스를 남겨두는 건 용납이 안 된다, 이런 스탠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예. 거기다가 트럼프가 지금 네타냐후에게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거의 정권을 줬어요.
근데 뭐 트럼프가 개인적으로 뭐 네타냐후를 얼마나 좋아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뭐 대통령이고 사실 정치적인 관점에서 미국이 그런 선택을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타냐후를 전폭적으로 지지를 한다는 것 자체는 계속해서 뭔가 이 중동에 뭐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을 좀 확대를 하는 그런 액션으로 볼 수 있는데 이 미국이 그렇다면은 그렇게 하는 의도가 무엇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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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로서 이제 그렇게 해서 또 전쟁이 확전되지 않을까. 근데 확전된 걸 다 이미 다 확정이 됐다.
아, 확전 이미 다 됐다.
네, 더 이상의 확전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이미 헤즈볼라 거의 나가 떨어졌죠.
아.
아사드 정권 무너졌죠.
네.
시리아.
네.
그리고 HTS라는 이 아주 극단주의 조직이 가자지구 주민을 돕겠다고 이스라엘과 전쟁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음.
현재로선.
네 네.
거기다가 이란 거의 지금 경제적으로 최악 상황에서 경제 제재 풀기 위해서 미국과 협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자지구 전쟁이 이어진다고 그래서 다른 지역으로 전쟁이 확전될 가능성 후티밖에 없습니다, 지금.
음.
자, 예, 그래서 지금 후티를 좀 잡아 아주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이고, 자, 그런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서 가자지구 전쟁이 오래되면 확전될 것이니까 빨리 전쟁을 끝내야 되겠다고 생각할 이유가 하나도 없죠.
후티만 정리하면 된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어. 어차피 승기를 완벽하게 잡았으니까.
네.
어.
거기다가 지금 인질 중에 미국 시민권 가진 인질들이 있어요.
어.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풀어내기 위해서 트럼프가 계속 신경을 쓰고 있는데 트럼프가 이미 얘기했죠. 하마스 니네 빨리 안 풀어주면 지옥문이 열린다.
음.
지금 지옥문이 열린 거죠.
어.
이게 지옥문이죠, 사실은.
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요구하는 조건에 빨리 풀어줘라. 안 그러면 니네는 끝이야. 그러니까 지금 네타냐후를 통해서 끝을 만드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가자지구 상황이 안 끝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 5할 정도는 트럼프다. 또 바이든처럼 좀 이렇게 무기는 주더라도 계속 쪼아야 되는데, 예.
"너도 그만해 인제. 많이 했어." 이렇게. 어.
말이라도 그렇게 하고 좀, 그리고 뒤에서라도 좀 쪼고 이래야 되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지금 완전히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음.
필요한 만큼 해.
어.
자, 이러고 있는 상황이라 상당히 가자지구 상황은 저는 상황이 안 좋은 거죠, 지금.
아. 앞으로도 계속해서 뭐 전투가 있을 수밖에 없겠네요.
네, 가자지구는 좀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 미 국방부가 시리아 주둔 미군이 2개월에 걸쳐서 단계적으로 철수할 것이다. 그렇게 밝힌 바가 있거든요.
네.
미군이 철수하게 될 경우 이거 뭐 중동 정세에 좀 영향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시리아에서 철수하는 미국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네. 처음부터 철수한다고 했습니다. <laughs> 트럼프는
아, 그래요? 네.
시리아의 정변이 나고 난 이후부터 아사드 정권이 무너지고 나서부터 기자들의 이제 질문을 받았겠죠. 아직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이제 아직 백악관에 들어오지 않았을 때 시리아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 전쟁 아니다.
음.
그거는 쟤들끼리 하는 전쟁이다. 우리랑 별 상관없다.
자, 그렇게 얘기했었죠. 자, 그러면서 이제 철수시키겠다고 공언을 했었고, 실제 이제 철수를 하겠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절반 정도만 철수하는 걸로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2,000명 정도 병력이 있는데 미군 병력 중에 한 1,000명을 단계적으로 철수시킨다. 요런 이제 계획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나머지 1,000명 정도를 남겨둘지는 계속해서 얼마 정도, 어느 정도 남겨둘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일단 현재는 1,000명 정도만 철수시키고, 자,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이 가장 싫어해요. 지금 이거를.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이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네. 네.
예.
그런데 트럼프로서는 뭐 100% 뭐 네타냐후 요구하는 거 다 들어줘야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 의무는 없습니다.
아,
예, 뭐 가자 지구에 있어서는 너 마음대로 해라 할 수 있지만 시리아 문제는 이건 또 다른 문제다.
음.
우리 병력이 계속해서, 왜냐하면 국방비가 많이 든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중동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있지만 이걸 계속 지상군을 남겨두고 지상군을 투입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생각은 안 할 겁니다. 웬만하면 그냥 공군력으로 문제를 해결할 것이고, 웬만하면 인력은 빼는 걸로. 그걸 계속 얘기해 왔기 때문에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것 같고, 다만 이제 미군이 빠지게 되면 전체적으로 안 좋아지죠.
아.
좀 시리아 상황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 안개 속을 걷는 그런 상황인데, 왜냐하면 첨예한 주변 국가들의 이익이 지금 대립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뭐 튀르키예가 지금 거의 시리아를 위성 국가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HTS를 거의 지원해 왔고, 자, 그러면서 본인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군을 주둔시켜줄게, 뭐 시리아의 방공망을 세워줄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음.
자, 그러다가 이스라엘이 그런 움직임을 보이자 바로 그 지역을 바로 공습을 했어요. 예, 그래서 튀르키예 군이 시리아에 있는 건 우리는 절대 용납하지 못한다.
어. 네. 이스라엘 입장에서.
예, 이미 확실하게 보여줬고, 양측 간에 이제 뭐 무력 충돌은 없었습니다만, 그런 움직임을 보이자 이스라엘은 뭐 서슴지 않고 바로 공습으로 때렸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이제 뒤에서 협상을 하고 있어요. 튀르키예와 이스라엘은. 그럼 이 문제를 앞으로 어떻게 해결할지, 시리아 문제를 우리가 자칫 잘못하다가 우리 둘이 싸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서로 좀 자제하고, 너도 군대를 그렇게 보내지 마라.
음. 음.
그러면 우리도 공습을 자제할 것이다. 협상을 하고 있겠죠. 자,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란도 역시 지금 이란의 원래 위성국가였던 시리아를 사실 튀르키예에게 뺏긴 거거든요. 그래서 이란도 지금은 영향력이 많이 약해졌지만 이란의 작전은 시리아를 계속해서 불안정화시켜, 시리아의 안정화를 해치는 겁니다.
불안해지면 본인이 들어갈 틈이 생긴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리아 내에 있는 시아파, 알라위파, 즉 아사드 정권, 아사드 대통령이 알라위파였거든요. 그래서 한 54년간 아사드 정권 가문과 같이 독점 권력을 누려왔던 알라위파를 계속해서 이란이 지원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HTS 정권을 불안하게 만들어서 거기에 이란이 다시 벌어진 틈을 뚫고 들어가서 자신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회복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벌어지고. 네.
그리고 레바논도 문제고 요르단도 문제고 그 다음에 러시아도 문제죠.
음.
러시아는 본인들이 쓰던 항구가 있죠. 지중해 타르투스 항구하고 그 다음에 흐메이밈이라는 아주 중요한 공군기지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중동 지역으로 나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군사기지거든요. 이걸 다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HTS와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쓸 수 있도록 해달라.
아. 대신에 이제 뭐 러시아의 약간 좀 무기 지원이나 그런 걸 요구할 수도 있겠네요.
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에 도망가 있는 아사드 있죠.
어. 네.
걔를 돌려달랍니다. <laughs> 걔의 신변을 인도해주면 우리가 공군기지 쓸 수 있도록 해줄게.
<laughs> 아. 어.
푸틴이 들어줄 수는 없죠, 이거.
그쵸.
예.
사실. 네.
그런 상황에서 전체적으로 시리아가 불안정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미국이나 러시아가 남아서 이 차라리 강대국들이 남아서 이게 좀 중재를 해줘야 되는데 미국이 지금 빠진다. 그러면 러시아가 어떤 영향력이 없어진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다른 주변국들 간에 치열한 전쟁터가 내전이 다시 한번 벌어질 수 있죠.
음.
왜냐하면 튀르키예는 또 시리아 북동부에 있는 SDF라는 쿠르드족, 이 쿠르드족이 거의 테러 단체나 마찬가지다. 테러 조직이다. 왜 본인들과 계속해서 무장투쟁해온 PKK 있잖아요. 그 쿠르드 독립운동 단체가 있는데 얘들은 터키 동부에서 소위 이 터키 군들에 대해서 공습 공격을 하고 resistance를 해왔단 말입니다.
어.
레지스탕스 무장투쟁을 해왔죠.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랑 이 시리아에 있는 쿠르드족이랑 같다.
아.
에르도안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그리고 내통하고 있다.
음.
그러면 튀르키 내에 1700만 되는 쿠르드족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시리아에 있는 쿠르드족이 다 연합해서 결국 우리한테 총부리를 겨눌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SDF라는 시리아 북동부에 있는 쿠르드족은 또 미국이 지원하고 있었거든요.
어.
자, 그래서 SDF를 HTS 지금 현 집권 세력의 군에, 즉 시리아 정규군에다가 아예 그 밑에 산하에 들어가도록 하든지 아니면 SDF를 에르도안이 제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SDF는 지금 아흐마드 샤라 HTS 대통령이죠. 지금 시리아 대통령하고 손을 잡았어요.
어.
그래서 현재는 손을 잡았지만 이게 얼마만큼 오래 이 두 그룹 간의 화해가 오래 갈지 아니면 나중에 또 파토가 날지 알 수가 없죠.
어.
자, 그런 상황인데 우리 한국은 또 어떻게 했습니까? 외교 관계를 수립했죠.
아.
시리아랑 외교 관계를 수립했어요, 지금.
네네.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외교 장관이 갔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시리아에서, 왜냐하면 북한과의 수교를 했지만 시리아는 한 번도 우리랑 수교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외교부로서는 발빠르게 가서 이번에 처음으로 시리아와 수교를 하는 평가나 아주 뭐 성과라면 성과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갑자기 궁금해지는 게 우리가 시리아랑 뭐 수교를 맺어서 약간 북한을 견제하는 그런 용도가 있는 건지 거기에 한하는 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뭐 플러스가 있나요?
예. 일단 북한 제어, 예, 북한을 일단 따돌리는 그런 효과를 낼 수 있고요. 시리아 전쟁이 끝나고 나서 시리아 재건에 우리가 도움을 줄 수도 있고 뭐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시리아가 워낙 중요한 국가는 주변에 또 다른 국가들하고 영향력을 관계를 또 해야 되는 상황이면 시리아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한 번도 국교 정상화를 해보지 않았던 국가랑 이번에 처음으로 발빠르게 가서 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제 해서 좋은 성과를 냈지만, 이제 우려하는 사람들은 이 HTS라는 이 집권 세력이 사실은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고, 예.
그니까요. 네.
그다음에 그 밑에 있는 훨씬 더 극단주의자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데, 이 집권 세력이 지금 시리아 내에 있는 다른 인종, 다른 종파들에 대한 학살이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과연 이런 정권에 대해서 우리가 합법적인 정부를 인정하고 수교를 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었는가 라는 이제 질문을 나중에 한참 뒤에 또 엄청난 또 사건이 일어나고 이러면 예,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 우려되는 겁니다.
음. 음. 할 수가 있겠네요. 음. 음.
The most powerful AI chips in the world will be made right here in America.
保留采取一切。
With Taiwan Semiconductor.
We have them made by TSMC.
TSMC forms new and deeper roots in America.